안녕하세요. 드라마 토파보는 명작의 맛입니다. 지난 십일 회 그 아슬아슬한 운명의 반전이 여전히 가슴을 뛰게 합니다. 수백억 원의 당첨 복권을 손에 넣은 대식과 혜숙의 기쁨 가득한 눈빛부터 투자 사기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무철의 절망까지, 돈이 인간의 운명을 어떻게 뒤바꿔 놓는지 너무나 리얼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십이 회에서는 더 복잡한 인간 심리와 갈등이 예상됩니다. 제가 예측한 다음 이야기 함께 살펴볼까요? 당첨금을 둘러싼 양심의 싸움, 대식의 내적 갈등과 혜숙의 단호함. 은행에서 복권 당첨 확인을 마친 대식과 혜숙. 상담사가 복권을 확인하고 당첨 사실을 알려주자 혜숙의 얼굴에는 환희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대식의 표정은 복잡합니다. 삼백오십칠억이라는 거금을 앞에 두고도 그의 마음 한편에는 무거운 짐이 놓여 있습니다. 여보, 정말 당첨된 거야. 우리 부자 됐어. 혜숙의 들뜬 목소리와는 달리 대식의 눈빛은 흔들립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무철과의 약속이 맴돕니다. 당첨되면 반반 나누자는 그 약속이 이제 현실이 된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대식은 조심스레 입을 엽니다. 여보, 나 무철이한테 얘기해야 할 것 같아. 혜숙의 표정이 순간 굳어집니다. 무슨 얘기? 우리가 전에 약속했잖아. 복권 당첨되면 반반 나누기로. 혜숙이 걸음을 멈춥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분노의 불꽃이 일어납니다. 당신 미쳤어? 그 사람이 우리한테 뭘 해줬는데? 빌딩 보증금 올려서 우리 쫓아내려고 하지 않았어? 절대 안 돼. 하지만 약속은 약속이잖아. 당신은 항상 그래. 좋은 사람 콤플렉스. 그냥 나쁜 사람 되면 안 돼. 우리 가족을 위해서. 당신 식구들 고생시키면서까지 무철이한테 백팔십억을 줄 거야? 대식은 말문이 막힙니다. 혜숙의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무철은 그동안 자신을 얼마나 괴롭혔던가요? 보증금을 올려가게를 위협했고 늘 우월감을 드러내며 자신을 깔봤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백팔십억을 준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대식의 마음은 갈등으로 가득 찹니다. 의리와 가족 사이에서 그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무철, 절망의 끝에서 마주한 진실. 위기에 처한 대운빌딩의 주인. 무철은 장 대표의 사무실 앞에서 망연자실합니다. 빈 사무실을 바라보며 그는 자신이 투자했던 십오억 원이 모두 사라졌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없어. 집으로 돌아온 무철은 미자에게 투자 사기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때 그의 핸드폰이 울립니다. 은행에서 걸려온 전화. 이자가 연체되었습니다. 빨리 납부하지 않으시면 대출금 상환 압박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무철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대운빌딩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으로 장 대표에게 투자했고 이제 그 빌딩마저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무철은 마지막 희망을 떠올립니다. 대식에게 준 복권. 혹시 그것이 당첨된 것은 아닐까? 티비에서 삼백오십칠억 로또 당첨자가 나왔다는 뉴스를 보며 무철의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빌딩 일 층 치킨집으로 내려가는 무철. 그러나 치킨집은 문이 닫혀있고 개인 사정으로 오늘 휴업이라는 팻말만 붙어 있습니다. 무철은 혜숙에게 전화를 겁니다. 혜숙 씨, 대식이 좀 바꿔주세요. 전화기 너머로 혜숙의 냉랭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오늘 가게 쉬어요. 대식이 몸이 안 좋아서. 그래요? 집에 있나요? 내가 좀 들러도 될까요? 아니요, 병원 갔어요. 저도 지금 바빠서요. 혜숙의 서둘러 전화를 끊습니다. 무철은 혜숙의 태도에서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평소와 달리 너무 긴장된 목소리, 그리고 치킨집이 갑자기 문을 닫은 것까지. 모든 게 수상합니다. 예상치 못한 만남과 숨겨진 과거. 꽃마차 룸사롱의 그림자. 대식과 혜숙이 귀가하는 길 화려한 차림의 한 여성이 그들 앞에 나타납니다. 저 기억 안 나세요? 꽃마차 룸사롱. 여성의 목소리에 대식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혜숙은 의아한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봅니다. 누구세요? 아, 제가 꽃님이에요. 사장님이 십 년 전에 저희 가게 단골이셨거든요. 대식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십 년 전 그가 인생의 밑바닥에 있을 때 친구들과 어울려 룸사롱에 다녔던 시절이 떠오릅니다. 꽃님 씨, 그건 오래전 일이고. 맞아요. 근데 사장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대박 나면 너 꼭 도와준다고. 그리고 제 딸 학비도 대주겠다고 하셨는데. 혜숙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집니다. 대식은 혜숙의 표정을 보고 서둘러 상황을 정리하려 합니다. 지금 얘기할 상황이 아니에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꽃님은 명함을 내밀며 말합니다. 네, 연락 기다릴게요. 축하드려요. 삼백오십칠억. 대박이시네요. 대식과 혜숙은 충격에 빠집니다. 어떻게 그들의 복권 당첨 소식이 이렇게 빨리 퍼진 것일까요? 꽃님이 떠난 후 혜숙의 날카로운 질문이 시작됩니다. 꽃마차 룸사롱이 뭐야? 그 여자는 누구야? 딸 학비라니. 당신 정말 그런 약속했어? 대식은 진땀을 흘리며 변명합니다. 아니, 그냥 술김에 한 소리지. 진심이 아니었어. 당신 그 여자랑 무슨 사이였길래 그런 약속을 해? 대식은 혜숙의 의심 어린 눈빛을 피하지 못합니다. 과거의 비밀이 하나둘 드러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서우와 석진의 예상치 못한 협력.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관계. 서우는 석진의 사무실 앞에서 망설입니다. 아버지 무철이 투자 사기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서우는 어떻게든 도움이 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사무실 문을 두드리는 서우. 혹시 일 끝나셨으면 저 좀 도와주실래요? 석진은 의아한 표정으로 서우를 바라봅니다. 항상 자신을 무시하던 서우가 갑자기 도움을 청하다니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도움이요? 아빠가 요즘 이상해요. 장 대표라는 사람이랑 무슨 거래를 했던 것 같은데 아빠가 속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석진 씨는 사업가니까 혹시 이 사람에 대해 알아봐 줄 수 있을까요? 석진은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서우의 진지한 모습에 석진은 돕기로 결심합니다. 알겠어요. 일단 장 대표에 대한 정보를 주세요. 제가 알아볼게요. 서우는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장 대표의 명함을 석진에게 건넵니다. 명함을 주고받으며 두 사람의 손이 스치는 순간 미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태영에게 마음을 빼앗긴 서우와 그런 서우를 안타깝게 바라보는 석진 사이에 어색한 침묵이 내려앉습니다. 근데 서우 씨, 왜 하필 저한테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서우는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합니다. 글쎄요. 석진 씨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사람 같아서요. 그리고 아빠 얘기니까 아빠 건물에 있는 사람이니까. 석진은 담담하게 받아들입니다. 비록 서우가 아직 태영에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어려운 상황에 처한 그녀를 돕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알았어요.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가족의 비밀과 숨겨진 진실. 미진의 귀가 얽히는 가족사. 미진은 지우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광식은 미진을 보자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인사합니다. 왔어? 아까 장모님이 다녀가셨어. 지우가 가지고 놀던 종이접기 찾으러. 미진은 놀란 표정을 짓습니다. 엄마가? 왜? 몰라. 그냥 지우가 갖고 놀던 동서남북 종이접기 달라고 하시던데. 미진의 얼굴이 급격히 변합니다. 아버지 대식이 최근 복권을 잃어버렸다는 말을 했었는데 혹시 그것과 관련이 있을까? 미진은 즉시 친정에 전화를 겁니다. 그러나 아무도 받지 않습니다. 이상하네. 엄마도 전화를 안 받고. 그때 티비에서 삼백오십칠억 로또 당첨자가 나타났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미진은 입을 틀어막고 놀라며 서둘러 친정집으로 향합니다. 친정집에 도착한 미진은 부모님을 찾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집안은 어딘가 분주한 흔적이 보이고 부모님의 여행 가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진은 직감적으로 무언가 큰일이 일어났음을 깨닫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고 혜숙이 들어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왜 갑자기 지우의 종이접기를 찾으셨어요? 혜숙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아니, 그냥 지우가 재밌게 가지고 놀길래. 엄마 혹시 아빠의 복권이 당첨된 거예요?
혜숙의 눈이 커집니다. 딸에게 거짓말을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어떻게 알았어? 그럼 진짜 당첨된 거예요? 얼마나요? 혜숙은 주변을 둘러보며 조용히 말합니다. 삼백오십칠억. 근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특히 무철이 가족한테는 절대 비밀이야. 미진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엄마, 그런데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예요? 어디 가시려고 가방까지 싸놓으셨어요? 혜숙은 한숨을 쉬며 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습니다. 무철과의 약속, 대식의 갈등, 그리고 그들의 계획까지. 규태와 황금옥, 그리고 비둘기 소문. 남자의 자존심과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 규태는 사무실에서 전화를 받다가 옆에서 직원들이 자신을 가리키며 비둘기라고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무슨 말인지 의아해하며 민들레 카페로 향합니다. 황금옥은 규태가 들어서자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커피를 내놓습니다. 왜 요즘 사람들이 나보고 비둘기라고 그러는 거야? 황금옥은 살짝 웃으며 말합니다. 몰랐어요? 요즘 수컷 비둘기들이 암컷 비둘기들에게 엄청나게 들이댄다더만. 규태의 얼굴이 붉어집니다. 자신이 최근 여러 여성들에게 관심을 표현한 것이 소문이 난 모양입니다. 난 그냥 민용이한테 새 엄마가 필요할 것 같아서. 황금옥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정말 그 이유만으로 여자들을 만나는 거예요? 아니면 당신 자신에게 필요해서? 규태는 황금옥의 직설적인 질문에 말문이 막힙니다. 그의 마음 한켠에는 아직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인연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 솔직히 둘 다인 것 같아. 민용이한테도 필요하고 나한테도. 황금옥은 규태의 솔직한 대답에 미소를 짓습니다. 그래요? 그럼 나한테는 왜 접근한 거예요? 규태는 머뭇거리다 대답합니다. 당신이 가장 진심으로 민용이를 대해주는 것 같아서. 황금옥의 눈빛이 부드러워집니다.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감정이 흐릅니다. 무철의 절박한 상황과 대식의 갈등. 운명의 갈림길에서 무철은 자신의 사무실에 홀로 앉아 있습니다. 장 대표에게 사기를 당한 후 그는 모든 희망을 잃은 듯합니다. 그때 그의 눈에 휴대폰 뉴스 알림이 들어옵니다. 삼백오십칠억 로또 당첨자 나타나. 수령 절차 진행 중. 무철은 불현듯 대식을 나라은행 본점 앞에서 만났었던 것과 전에 대식에게 준 복권이 떠오릅니다. 이제 확신이 듭니다. 대식이 당첨된 것입니다. 그래서 치킨집을 갑자기 닫고 혜숙이 전화해서 그렇게 서둘러 끊었던 것입니다. 무철은 다시 대식의 집으로 향합니다. 초인종을 누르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초인종을 누르던 무철은 옆집 아주머니가 나오는 소리를 듣습니다. 찾으시는 분들 없어요. 아까 가방을 들고 나가던데. 무철의 가슴이 철렁합니다.
대식 가족이 도망치려는 것입니다. 당첨금을 혼자 차지하려고. 무철은 급하게 대식에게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받지 않자 문자를 보냅니다. 대식아, 나 지금 큰 위기야. 장 대표한테 사기당해서 모든 걸 잃게 생겼어. 제발 전화 좀 받아. 한편 대식은 혜숙과 함께 급하게 짐을 싸고 있습니다. 혜숙은 서둘러 대식을 재촉합니다. 빨리 해요. 무철이가 알아채면 큰일 나요. 대식은 망설입니다. 여보, 그래도 이렇게 도망치는 건. 당신 지금 우리 가족 버리고 무철이 편들 거예요? 그 사람이 당신한테 얼마나 못되게 굴었는데. 대식의 핸드폰이 울립니다. 무철에게서 온 문자. 대식은 문자를 읽고 더 갈등에 빠집니다. 여보, 무철이가 큰 위기라나 봐. 장 대표한테 사기당했대. 혜숙은 차갑게 대답합니다. 그건 우리랑 상관없어요. 자기가 자초한 일이에요. 대식은 마음이 무겁습니다. 친구를 버리고 도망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하지만 아내 혜숙의 극렬한 반대. 대식의 내면에서는 의리와 가족 사이의 갈등이 점점 커져갑니다. 결론적으로 다음 회차에서는 대식과 혜숙이 무철에게 복권 당첨금을 나눠줄 것인지 아니면 모든 것을 차지하고 떠날 것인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무철은 절망의 끝에서 친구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지만 과연 대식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꽃마차 룸사롱의 꽃님은 대식의 과거를 들춰내며 복권 당첨금의 일부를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대식과 혜숙 사이에 또 다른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대식은 과거와 현재 사이에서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서우와 석진의 협력 관계는 두 사람 사이에 새로운 친분의 계기를 마련할 것입니다. 태영의 약혼녀 문제로 인한 복잡한 관계와 서우가 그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태하의 코인 투자 실패는 아진과의 관계에 위기를 가져올 수 있으며 두 사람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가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규태와 황금옥의 관계 발전은 비둘기 소문을 넘어 진정한 감정의 교류로 이어질 것이며 민용의 반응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대운의 의미가 단순한 금전적 행운이 아닌 인간관계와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 데 있다는 메시지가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각 인물들은 돈과 인간관계 사이에서 자신만의 선택을 하며 진정한 대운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여정을 계속할 것입니다.